안녕하세요. 백세 정보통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소식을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바뀌는 새 정부의 노인정책 열 가지입니다. 뉴스에서는 복잡하게 말하지만 여기서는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만 콕콕 집어 아주 쉽게 그리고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기초연금 최대 사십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지금까지 기초연금은 월 삼십만 원이 기본이었죠. 그런데 칠월부터는 소득이 낮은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최대 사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홀로 지내시는 저소득층 어르신 부부 모두 연금 수급 대상인 경우에도 가구 소득 기준을 충족하면 인상된 금액을 받게 됩니다. 신청 방법은 기존과 동일하며 관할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경로당 냉난방비 추가 지원입니다. 올여름 무더위가 걱정되시죠? 정부가 에너지 바우처 외에도 경로당에 대한 냉방비와 난방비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전기료가 많이 나오는 칠에서 팔월과 겨울철에는 추가 지원금이 자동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이는 지자체를 통해 운영되며 지역별로 금액이나 시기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셋째, 육십오 세 이상 대상 치과 건강보험 확대입니다. 치아 건강이 곧 전신 건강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칠월부터는 틀니, 임플란트, 스케일링 등에 대해 건강보험 본인 부담률이 낮아집니다. 지금은 임플란트 한 개당 삼십 퍼센트를 본인이 부담하는데 앞으로는 이십 퍼센트까지 낮아질 수 있습니다. 또 일부 지역에서는 노인 대상 무료 치과 검진 시범 사업이 시작됩니다. 넷째, 노인 일자리 사업 확대입니다. 노인 일자리 신청하셨는데 자리가 없어서 못하셨던 분들 많으셨죠? 칠월부터는 예산이 늘어 일자리 숫자가 이만 개 이상 추가되고 근로시간과 환경도 개선됩니다. 특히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맞춤형 가사 도우미, 안부 확인 전화 상담 같은 새로운 형태의 일자리도 생깁니다. 다섯째, 지하철 무임승차 대상 확대 검토입니다. 기존에는 만 육십오 세 이상만 무임승차가 가능했는데요. 칠월부터는 육십에서 육십사 세 대상 시범 확대가 일부 지자체에서 시행될 예정입니다. 수도권이 아닌 지방 대도시 위주로 시범 사업이 추진되며 반응에 따라 전국 확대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여섯째, 치매 국가 책임제 강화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병, 바로 치매입니다. 정부는 치매안심센터 인력을 확충하고 초기 검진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또한 치매 보호자를 위한 돌봄비와 심리 상담 서비스도 확대됩니다. 요양원 입소 조건도 일부 완화되어 가벼운 인지 저하 단계에서도 시설 이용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일곱째, 어르신 스마트폰 교육 확대입니다. 카톡 보내기, 문자 확인, 큐알코드 보기 어려우셨죠? 각 지역 복지관과 노인종합센터에서 찾아가는 스마트폰 교실이 대폭 늘어납니다. 특히 일일 맞춤형 교육도 생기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포기하지 마시고 꼭 참여해보세요. 이건 완전 무료입니다. 여덟째, 재난시 시니어 우선 보호체계 구축입니다. 이제는 폭염이나 폭우가 일상이 된 시대죠. 이번 정책에서는 혼자 사는 노인, 거동이 불편한 노인분들을 위한 우선 대피 지침과 전담 공무원 배치가 이루어집니다. 무더위 쉼터 운영 기준도 바뀌고 대피소에 어르신용 보조기구와 의약품 비치가 의무화됩니다. 아홉째, 노인 대상 보이스피싱 예방사업 강화입니다. 요즘 자녀 납치, 정부 지원금 환급 등 문자로 속이는 사기 많죠? 경찰청과 금융당국이 합동으로 어르신 대상 보이스피싱 예방 문자, 영상, 직접 방문 설명회를 강화합니다. 또 농협, 새마을금고 등 은행 창구 직원에게 의심거래 경고 알림 시스템도 도입됩니다. 열 번째, 노인 주거급여 확대입니다. 내 집 없이 월세 살고 계신 어르신들 많으시죠? 지금보다 더 많은 분들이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소득 기준과 금액이 완화됩니다. 주거환경이 열악한 분들에게는 집수리 지원금도 별도로 지원됩니다. 이건 지자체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칠월부터 바뀌는 신정부의 노인정책 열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복잡하지 않게 쉽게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제때 알고 놓치지 말고 신청하거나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꼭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어르신들께 필요한 정보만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세 정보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